쌓여만 가는 호박을 이제는 도저히 정리하는 그 범위가 넘어서 쓸어서 이렇게 냉동실에 보관하려고 합니다. 휴지에다 싸놔도 이렇게 상하기 때문에. 오, 이럴 때 벌레 먹은 거 발견. 아, 겉은 멀쩡해 보이는데 벌레 먹었다고 하니 우리 빌리가 와서 깜짝 놀랐네요. 이건 버립니다. 우리 빌리 왜 깜짝 놀랐어? 이렇게 쓸어서 겨울 내내 된장찌개를 해서 먹을 생각입니다. 빌리도 구경 왔어? 거의 다 정리했기 때문에 된장찌개나 짜장이나 카레나 해서 먹을 생각입니다. 이제 거의 다 오늘 거는 다 정리했고 이제 하나밖에 안 남네. 이렇게 휴지에 싸놔도 상합니다. 이건 멀쩡하네? 어우, 담아놓을 때 다 씻어놨기 때문에 그냥 멀쩡하네. 그래서 지금 한 것이 몇 봉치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기까지 일곱, 여덟, 아홉 개네. 자, 이 9개를 가지고 비닐하우스 냉장고에 두기로 하겠습니다. 한 손으로 하려면, 어우, 하나 더 남았나? 자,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채우기로 합니다. 오, 블루베리도 있고 만두도 먹어야겠네.